구치소 방역 참사, 아마 새해에도 많은 국민들의 걱정과 염려가 나오는 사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도대체 법무부와 정부 당국은 국가가 관리해야 할 수용시설인 동부구치소에 왜 그런 부실한 관리를 했던 걸까라는 의문이 증폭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치소의 확진자가 1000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동부구치소 126명이 추가 확진돼서 누적 확진자가 923명, 전국 교정시설의 누적 확진자는 968명입니다. 게다가 한 명이 또 사망을 했습니다. 서울구치소에서 30대 남성 A씨가 확진 후 악화돼 병원 이송하다 구급차 대기 중에 숨졌습니다. 교정시설에서 발생한 코로나 사망자가 벌써 2명째. A씨의 부모는요, 확진된 사실도 몰랐다. 우리 아들이. 그런데 갑자기 코로나로 우리 아들이 사망했다고 통보받았다라고 황망한 심정을 인터뷰하기도 했습니다. 추미애 장관 대신 이용구 법무차관이 사과를 했습니다. 추 장관은 아직까지 이 동부구치소 사태에 대해서 이런 방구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법무부 차관입니다. 먼저 서울 동부구치소 코로나 확진자 집단 감염 발생과 관련하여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려 진심으로 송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21년 1월 13일까지 2주간 전 교정시설에 대해 사회적 거리두기를 3단계로 격상합니다.
자, 김병민 위원님, 지금까지 발생한 서울 동부구치소에만 발생한 확진자가 923명입니다.
예. 네.
현재 수용자들의 편지와 증언들에 따르면 동부구치소 측이 제대로 된 마스크도 지급하지 않았고 다닥다닥 강당에 몇 시간씩 두고 심지어 확진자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한 방에 굉장히 좁게 배정을 하는 등등 어떤 증언들이 지금 나오면서 수용자 가족들을 중심으로 죄를 지었지 코로나에 걸려도 된다는 건 아니지 않느냐 라는 정말로 안타까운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이용구 차관이 사과를 했어요.
네. 사과가 또 늦어도 너무 늦었고요. 그리고 추미애 장관의 사과가 아닌 이용구 차관의 사과가 나왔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그 어떤 정부보다 국민의 생명과 안정을 존중하는 정부였고 또 사람과 그리고 인권에 관한 얘기들을 많이 얘기를 해왔습니다. 교정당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모든 일들의 책임은 사실상 정부가 질 수밖에 없는 문제 속에서 이들의 인권 문제가 국제적으로 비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앞으로 법적 소송 절차 등까지 이어질 공산이 매우 커 보입니다. 과거에 문재인 대통령이 전 정부를 향해서 매섭게 비판하면서 대통령이 24시간은 공공재다, 재난, 재해 컨트롤타워는 청와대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그 어떤 밖에서 나타났던 민간 재해나 사건 사고보다 이것은 말 그대로 정부의 무한 책임이 지어질 수밖에 없는, 왜냐하면 코로나의 감염 속에서 이들 스스로가 보호할 수 있는 자율적 여지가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여기에 대해서는 정부가 무한 책임을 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지금 11월 달부터 처음 최초 확진자가 나왔을 때 당시부터 그리고 전수조사가 이루어졌던 12월 중순에 이르기까지 아마 그 당시 법무부는 24시간 무엇 했는지에 대해서 시간대별로 모든 것들을 밝히라는 요구들이 커질 겁니다. 추미애 장관과 이용구 차관 그리고 교정당국 이 내용을 청와대는 어떻게 보고받았는지에 대한 시시각각의 내용들과 정부가 어떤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했는지를 밝혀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문제는 늦어도 너무 늦었다고 얘기했는데 모든 대응들이 다 뒷북, 늑장 대응입니다. 예를 들어 확진이 되고 나서 이 사건이 일파만파 커졌으면 여기에 수용돼 있는 누군가가 밖으로 외부에 출소하게 되면 나가서 어떤 방식으로 문제가 커질지에 대한 예측을 하고 지방자치단체의 보건당국과 긴밀하게 협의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러한 접촉이 돼 있던 수감자가 출소되고 난 뒤에도 여기에 대한 통보가 늑장으로 이루어지는 등 지금 이곳저곳에서 구멍이 뚫려 있는 곳이 한두 곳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 제일 중요한 것은 일단 이 문제에 대해서 신속하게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노력하는 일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최종적으로 구치소에 대한 전체적인 현안 점검하고 코로나 방지 대책들을 세우는 게 우선이고요. 그 이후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음 사건이 발생하고 난 뒤에 촌각에 대한 모든 내용들에 대해서 법무부의 책임 묻는 시간이 곧 다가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마스크를 이제서야 제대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1000명에 육박한 상황, 34일 만에 첫 브리핑했고 장관은 아직까지 동부구치소에 동자도 꺼내지 않고 있고 차관이 대리사과, 마스크를 전원 1인당 주 3장씩 마스크를 지급할 예정이다. 아니 이재명 기자, 법무부에서 예산 없어서 마스크 못 줬다면서요. 없던 예산이 갑자기 생긴 겁니까?
이틀 전만 하더라도 전 직원, 전 수용자들에게 마스크를 지급하기엔 예산이 부족하다 이렇게 스스로 브리핑을 했었었죠. 자료까지 냈었는데 다시 이틀 만에 지금 입장을 바꿨는데, 물론 동부구치소 같은 경우는 지난달 27일 확진자가 나오고 나서 수용자들에게 일주일에 한두 장씩 마스크를 지급했다고 합니다. 그것도 되게 뒤늦었죠. 근데 이제 1000명 가까이, 전국 교정시설에서 1000명 가까이 확진자가 나오니까 모든 이제 수용자들에게 일주일에 3장씩 마스크를 지급하겠다. 지금 이렇게 입장을 다 이제 번복을 했는데, 너무 늦은 감이 있죠, 정말로. 사실 교정시설이라는 건 누가 보더라도 그냥 밀폐된 공간에서 밀집해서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감염병이 확산된다 그러면 굉장히 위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사실상 뭐 손을 놓고 있다가 지금 뒤늦게 어떻게 보면 통제 불가능한 상황에 와서야 이제 마스크를 지급하겠다라고 한 것 자체가 사실 굉장히 보면 교정 업무를 담당했던 법무부가 지금까지 뭘 했나 이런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고, 어제 원인과 대책을 발표했는데 원인을 얘기하면서도 수용자도 너무 밀집해 있었고 환기시설도 제대로 못 갖췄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실 근데 누구나 다 아는 얘기였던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코로나19 확산될 때 가장 먼저 수용시설은 이런 문제가 없는지를 점검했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데 대해서 사실 모든 국민이 다시 이해할 수 없다. 정말 어떻게 수도 서울 한복판에 있는 교정시설에서 살려달라는 손팻말을 흔드는 그런 장면을 목격한다는 자체가 굉장히 낯선 건데 사실 거기에 대해서 지금 34일 만에 사과한 것도 참 이해할 수 없지만 여전히 법무부 장관은 거기에 대해서 본인이 스스로 얘기하고 있지 않다는 것, 거기에 대해서 과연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지 굉장히 의문입니다.